후라도 선수는 또 과연 어디로 가게 될지 한번 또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헤이수스 선수는 KT와 계약을 했습니다. 그리고 후라도 선수는 아직까지 거취가 정해지지 않은 그런 상황인데요. 후라도 영입전에서 또 승리할 팀은 과연 어디가 될지 한번 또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KT는 지난 1일 헤이수스 선수와 총액 100만 달러의 계약을 했다고 또 밝혔는데요. 헤이수스는 지난해 또 키움에서 뛰었었던 좌완 선수이고요. 후라도와 함께 키움의 원투펀치를 또 활약을 했습니다. 하지만 또 이제 재계약이 불발이 됐죠. 이제 새로운 외국인 투수를 또 데려온과 동시에 올 시즌 키움은 외국인 타자를 2명 쓰겠다라고 이제 선언을 하면서 이제 선발 투수들의 자리가 하나가 없어진 그런 상황인데, 둘 다 정상급 활약을 펼쳤음에도 불구하고 재계약이 성사되지 않은 것, 키움의 팀 사정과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타선 보강에도 또 뜻이 있긴 하겠지만 젊은 투수들에게도 더 기회를 많이 주겠다라는 것도 어느 정도 또 배경에 깔려 있는 것 같은데요. 그랬을 때 이 후라도 선수의 거취에도 굉장히 또 관심이 쏠리는 그런 상황입니다. 올해 KBO 리그에 데뷔한 헤이수스와 달리 후라도 선수 두 시즌 연속으로 준수한 활약 펼쳐주면서 검증이 끝났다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지난해에는 11승 8패 2.65의 평균 자책점, 올 시즌에도 10승 8패 3.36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을 했습니다. 이닝도 정말 많이 먹었는데요. 183.2이닝, 그리고 올해는 190.1이닝으로 팀 선발진에서 핵심 역할을 또 해줬습니다. 후라도 선수도 한번 위원님께서 평가를 해주시죠.
아, 자, 과연 어디로 갈까요? 진짜 탐날 만한 선수 아니야?
그니까요. 아니, 안정적이잖아, 일단은.
최정상의 기량을 뽐내고 있는 선수인데 키움이 참 내년에 욕 제대로 먹으려면 욕 제대로 먹을 거고, 아니면은 진짜 타자 두 명이 대박이 나서 야 진짜 잘 선택했다. 완전 그냥 대박 아니면 약간 쪽팔릴 것 같아.
그렇죠.
그 판단은. 근데 와, 좀 헤이수스는 바로 이제 좌완의 이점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그리고 벤자민 선수하고 계약을 안 하다 보니까 원투로 이제 쿠에바스하고 같이 그건 가장 베스트 시나리오가 될 것 같고, 삼성 얘기 많이 들려요.
그렇죠. KT로 바로. 맞아요. 네, 후라도 선수.
지금 삼성이 올해 뭐 준우승을 하면서 일단 이런 부분만 조금 더 보강이 된다라고 하면 삼성이 충분히 힘을 낼 수 있는 그런 전력을 갖추고 있으니까.
그렇죠.
그리고 지금 뭐 황동재 선수도 그렇고 미국으로 바로 또 보냈어요. 뭔가 이제 구단이 막 왕성한 움직임을 보이기 시작을 합니다. 성과를 나타내기 시작을 하니까 전폭적인 지원도 있고. 그래서 좀 항간에는 최원태 선수 뭐 영입도 한다, 뭐 여러 가지 얘기들이 막 들리고 있잖아요.
맞네요.
그래서 나는 그게 아니 땡굴뚝의 연기가 날까요? 분명히 뭔가가 있기 때문에 후라도도 그렇고 최원태 선수도 그렇고 이유가 다 있는 거죠. 그래서 나는
아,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저는 이 후라도 선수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한다면 계산이 서는 투수라는 점인 것 같아요. 일단은 감독 입장에서도 이 선수를 내면은 뭐 6이닝 2실점 정도는 해주겠지라고 이제 경기에 들어가는 것과 갑자기 와르르르 무너지는 것과는 또 차이가 좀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삼성은 코너 선수가 빠진 게 크죠.
맞아요. 네, 잘해줬지만.
네, 그것 때문에 좀 고민이 좀 깊어졌을 것 같고 내년에도 KBO 리그에서 뛰는 거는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후라도 선수는. 그리고 이 결정을 하기 전에 이미 다른 구단들은 재계약이 다 끝난 상태가 됐고 또 일찌감치 선수들을 관찰을 하면서 영입할 선수들을 이미 다 정해놨기 때문에 몇몇 팀들은 이미 계약을 했고 계약을 한 팀들 중에 아, 왜 이제 나왔어?
그렇죠.
아, 참 아깝다라고 생각하는 구단들도 분명히 있을 법한 그런 실력을 가진 선수입니다.
아, 그렇죠. 아, 그렇습니다.
네.
지금 JS님 진짜 야구 30년 넘게 보고 있는데 외국인 새로운 계약 100만 달러 상한선은 없애면 안 될까요? 내가 후라도면 당연히 한국에서 안 뛸 것 같은데 라는 의견도 내주셨습니다. 400만 달러 상한선, 이거 3명 다 합쳐서 400만 달러 상한선, 여기다 이제 첫 계약은 100만 달러로 이제 규정해 놓은 거, 제한해 놓은 거, 요거에 대해서도 많이 말씀해 주셨는데, 이제 그렇기 때문에 후라도 선수와 헤이수스 선수 팀 떠나서 다른 팀과 새 계약을 맺으면, 아니 내가 한국에서 몇 년 뛴 선수인데도 다른 팀이랑 계약하면 또 다시 100만 달러부터 시작해야 된다라는 게 이게 좀 약간 이치 안 맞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뭔가 좀 그런 게 좀 규정이 좀 바뀌면 더 좋을 것 같은데 한 시즌 한 시즌 하다 보면은 바꿔야 될 것들 이런 것들이 너무 많아요. 지금 너무 많다 보니까 그냥 요것도 좀 손을 좀 봐야 되는 거는 확실할 것 같아.
네, 네. 그렇죠.
이렇게 되면은.
규정에 있어서 조금 아쉬움이 있기는 합니다. 이제 그랬을 때 헤이수스 선수는 80만 달러에서 20만 달러 올려받아가지고 100만 달러를 이제 받게 됐는데, 후라도 선수 올해 130만 달러를 받았단 말이에요.
네네네.
그러면 이제 헤이수스처럼 20만 달러 올리면 이게 150만 달러가 되는 건데, 이게 새로운 구단과 계약을 하면 다시 100만 달러로 가야 되니까 그럼 50만 달러 차이가 사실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 7억이거든요. 이거 조금 아까울 수는 있겠습니다만, 네, 뭐 일본에서 관심이 있다라는 얘기도 있기는 하지만 이 후라도 선수 입장에서는 조금 손해보는 기분을 받을 수밖에 없을 것 같다.
충분히 그렇죠.
이 규정이 좀 아쉽네요, 그죠?
그러니까 뭐 지금 NC가 데이비슨 선수 1+1 계약했죠.
확실히. 그렇죠.
네. 이런 식으로 가야 되는 방법이 있기는 하죠.
옵션을 또 추가를 해서,
네, 그래서 그 이후에 두 번째 이제 시즌에는 좀 많은 돈을 받을 수 있는, 왜냐면은 어떻게 보면 올해도 인상 요인이 충분함에도 불구하고 삭감이 된 상태에서 타 팀에서 뛰어야 되는 악조건이죠.
그렇죠. 그렇죠.
어떻게 개인 선수 개인으로 보면은. 그러니까 이거를 보상을 해주려면 그 다음 해에 좀 더 많은 금전적인 보상이 좀 들어가야 후라도 선수가 좀 움직이겠죠.
음,
이렇게 되면은. 네, 뭐 그런 방법들도 있으니까 구단이 어떻게 보면은 지금은 약간 구단이 어떻게 보면은 갑 입장보다는 을의 입장이 될 수도 있는 후라도의 계약 소식일 것 같아요.
음, 음, 음. 근데 이제 거꾸로 보면은 후라도 선수도 만약에 진짜 러브콜을 해외 리그에서 보내준다라고 했을 때는 저도 위원님 말씀처럼 아 그럼 구단이 을이겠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만약에 다른 리그에서 불러주지 않는다, 혹은 이제 결국에는 마이너리그 계약으로 다시 또 미국에 진출을 해야 된다라고 한다면 100만 달러라도 그래도 한국에서 받고 뛰는 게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저는. 뭐 그렇죠. 네.
일단은 뭐 저거 한번 실패했었잖아요. 뷰캐넌 선수.
아, 그쵸. 맞아요. 네.
네, 뷰캐넌의 뭐 그런 사례 또 있으니까. 근데 자꾸 이게 삼성으로 자꾸 얘기가 되는데, <laughs> 네, 뷰캐넌이 삼성에서 뛰다 보니까 말씀을 드리는 거고, 어쨌든 조만간에 후라도 선수 계약 소식 들리지 않겠습니까?
오, 그렇네. 네.
네, 과연 어느 팀이 영입을 할지. 일단은 영입하면 좋은 선수 영입한 거다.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어쨌든 이제 다른 구단에서 올해 100만 달러 받고 내년에 대박을 노리는 작전도 쓸 수 있지만 여기 사이에 또 약간 위원님께서 말씀해 주신 대로 옵션을 또 2+1으로 붙인다면 후라도 선수의 마음을 좀 어느 정도 사로잡을 수 있지 않겠느냐, 요 정도 생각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삼성을 비롯해서 이제 복수의 구단이 후라도 영입에 관련돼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과연 후라도 선수 어느 팀을 가게 될지 여러분들께서도 댓글을 통해서 또 많이 달아주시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역시 많은 분들께서 또 찾아주셨는데 아직도 좋아요 개수 좀 많이 많이 부족합니다. 좋아요 좀 안 눌러주신 분 계시다면, 잊고 계신 분들 계시다면 저희 좋아요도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기를 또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하나하나가 저희 방송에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꼭 한 번씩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어서 저희가 서울 F&B 커피빈 바닐라 라떼와 함께하는 재미로 하는 야구 퀴즈 계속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KBO 리그가 MLB 사무국에 포스팅 요청을 한 이 선수 과연 누구일까요? 라는 저의 질문인데 이거 사실상 뭐 맞추라고 드리는 질문 아니겠습니까?
네, 저도 알고 있죠. 네, 이정후, 네,
이정후? 이정후 선수, 김하성 선수, 예.
김하성, 네, 김혜성, 세 명 중에 한 명입니다.
<laughs> 네, 위원님께서 사실상 이제 객관식 문제를 또 바꿔주셨는데 여러분들 모두 다 답을 알고 계실 것 같습니다.
네, 네.
어쨌든 여러분들 참여만 하시면 또 자동으로 응모가 되는 거니까요.
아, 저게 지금 저거야?
뭐요?
타격폼이 힌트야?
아, 그렇죠.
그 선수의?
아주 그냥 실루엣이에요. 예, 그 선수의 또 실루엣을 가지고 온 거니까 여러분들 한번 맞춰보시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이제 이벤트 영상에 댓글 달아주신 분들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요, 세 분께 이 바닐라 라떼 한 박스씩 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참여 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